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성내동에 나와 있는데요. 성내 전통시장에서 남녀노소가 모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성내 야시장에는 다양한 행사와 사은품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맛있는 것도 드실 수 있고요. 재밌는 버스킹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다 같이 가보시죠.
이거 들고 오시면 커피 저기서 공짜로 지금 나눠주고 있어요.
네.
맛있네. 성내야!
성내야 놀자. 매일 밤 9시 경품 추첨, 스마트워치, 에어팟, 커피 머신.
와.
아니 그리고 야시장에 소주 맥주가 3,000원이래요. <laughs> 대박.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아, good입니다.
둔촌동에서 왔거든요. 한다고 같이, 예, 같이 왔어요.
맛있어요. 비 올 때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맞아.
이걸로 할 거야? 마지막에 이제.
너도 한번 던져봐. 오! 야, 너 잘한다.
엄마 놀자.
네, 고마워.
회장님 이렇게 있어주신 거네요. 고명숙님.
이거 사인 좀 해주세요.
회장님 오셨으니까 이명심님. 이명심님이세요? 네. 에어프라이어 당첨됐습니다.
빨리 오세요.
마트를 안 가기 정말 다행이네요. 너무 감사해요. 잘 쓸게요.
이선정님.
와, 덕분에 이렇게 큰 기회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잠시 후 9시부터는 경품 추첨을 할 예정입니다. 8시 55분, 55분 빨리 응모권 받아주세요. 아, 마지막 응모. 4, 3, 2, 1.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스마트워치. 크리스마스에 산타한테. 김, 영, 애. 빨리 오세요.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저희는 커피 머신.
우리 집에 커피 머신이 진짜 없다. 내일 와서 한 잔씩 드릴게요. 7자가 들어갔다. 8자가 들어갔다. 야, 뭐야? 순서님. 이름은 3024. 본인 글씨인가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강동구 짱입니다.
심! 영! 난!
에어팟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에어팟 노영희님! 장정아!
성내시장 화이팅!
우리 딸한테 줄 거예요.
이후로 또 했으면 좋겠죠? 뭐 1년에 한 번씩은, 그죠?
한 번.
매주 매주.
아니야, 1년에 두 번.
매일!
20한 5, 6년 대로 최고 손님 많네.
오늘 진짜 행사 참 잘한 것 같아요. 이런 행사가 꾸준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분기별로 한 번씩 해주시면. 네.
내가 오늘 16년 만에 처음 했어. 자주 했으면 좋겠다.
평상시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 야시장을 하면서 사람들도 많이 나와주시고 너무 좋았어요. 이거 한 1년에 한 서너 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가게 메뉴가 뭐예요? 라고 이렇게 종종 많이 물어보세요. 저희 가게 홍보도 많이 되고 그래서 저희 이렇게 주최해 주신 성내시장 상인회 회장님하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홍보해 주시니까 기운이 나서 다시 한번 종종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